어? 게임 소리가 잠시만요. 내가 안 들리나? 좋아. 피치성으로 출발할 거야? 예. 전원 탑승했지. 좋아, 엔진 시동! 엔진 시동! 엔진 시동! 은박지로 <laughs> 발라놓은 거 봐. 좋아, 간다! 화산 위에 피치성을 향해서 전진하라! 이렇게 커다란 배가 하늘을 날다니 정말 놀라워요. 저는 잘해봐야 땅에서 조금 떠있는 정도인데. 으하하하. 어떠냐, 대단하지? 이 몸의 비장의 카드니깐 말이야. 이렇게 쭉 가면 피치성에 도착하는 것도 시간 문제야.
전방에 적 발견! 쿠파님, 적입니다.
오. 종이 인형 녀석들, 역시 왔군. 우리도 대응 사격이다. 포문을 열어라. 내가 조작하나? 아니네. 내가 너무 많은 걸 기대했나? <laughs> 해치웠군. 꼴 좋구나.
아직입니다. 더 있습니다.
에이, 에이, 계속해서 몰려들다니 귀찮아 죽겠군. 어이 마리오, 네 녀석도 돕게 해주마. 이쪽으로 와라.
오, 내가 조작하나요, 이제? 그치, 이런 걸 기대했어요. 내 녀석에게 이 배의 주포를 맞게 했다. 조준 방법은 자이로로 할래? 와, 그럼 실전이다. 그럼 주포의 조작 방법을 알려주마. 스틱을 기울이면 조준점을 움직일 수 있다. 적을 조준한 다음 A로 발사한다. 이상. 당분간 메뉴는 못 쓰니까 그렇게 알아두라고. 발사! 자이로가 좋지. 폭탄병 겁나 많이 죽게 생겼네. 퉁, 퉁, 퉁. 좋아. 아! 미안. 안 돼.
끝도 없이 밀려오는군. 아니, 저게 뭔가요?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예측샷? 예측샷? 여기, 여기. 살려줘. 쫓아오잖아. 도와줘서 고마워. 죽는 줄 알았어. 적들이 몰려온다. 싫어. 이래봬도 내가 스플래툰을 꽤 했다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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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끝인가?
아니, 아래쪽에서 뭔가 더 옵니다. 캬! 보스가 등장했군요. 대형 전함이네요. 부탁드립니다. 자, 갑시다.
잘해.
냅다 쏘면 되겠지? 하나도 안 맞는 것 같은데. 좀만 더. 어느 정도 보정 기능이 있는 것 같아. 대충 원 안에 맞추면은 알아서 들어가는 것 같아. 오지마. 잡았나? 해치웠나?
이제 된 걸까요?
잘했어. 이쪽으로 옵니다.
마리오군 저걸 쏘세요.
근데
됐다. 해냈군요.
방금 상대한 게 마지막이었나봐.
마리오군도 솜씨가 제법이군요. 이번 전투의 에이스입니다.
마리오씨, 피숑피숑 펑 해서 정말 멋있었어요.
이제 저 녀석들도 이 몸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뼈저리게 느끼겠지.
전방의 피치성 확인.
곧 도착합니다. 왼쪽에 적 발견!
오.
사우나 화구.
휴, 엄한 꼴을 당했군요.
전함이 부서졌어. 대체 어디로 떨어진 거지?
피치성까지 얼마 안 남았던 것 같은데요. 어머, 마리오 씨, 왜 그렇게 땀을 흘리세요? 그러고 보니 여기 조금 덥지 않나요? 뿌리야!
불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화산에 추락해서 화구로 떨어진 것 같군요.
어이, 거기들 있냐? 이쪽이야, 이쪽. 배는 부서졌지만 이 몸에게 좋은 생각이 있다. 이 위쪽까지 얼른 올라와라.
아빠 무사하셨군요. 지금 갈게요.
하지만 제 빗자루도 도련님의 삐에로도 어딘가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열심히 걸어가는 수밖에 없겠군요.
야, 너무 뜨거워 보여요. 떨어지면 열기 때문에 인생이 끝날 것 같아요. 마리오 씨, 가장자리는 위험하니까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우후, 쫄린다. 일로 와서? 여기 아닌데? 아! 끝? 오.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서 저 기둥을 때리면 쓰러져서 넘어갈 수 있게 돼. 어? 군바 쉑이잖아. 폭탄병 쉑도 있네.
종이거인이 저렇게 많다니, 어떡하죠?
타임 어택?
하하, 녀석들 통로가 좁아서 못 오나 봅니다.
잘됐다. 이 틈에 빨리 가자.
하늘에서 폭탄병이 빗발친다.
근데 치면 터지고, 날 보면 터지고, 15 데미지. 오오. No. 오야. 잠깐만. 스틱이 손에서 미끄러지고 있어. 오요요요. 마귀 좀 하네.
여긴 제가 맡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서 쿠파님께로.
알겠어요, 마귀씨. 기억할게.
아, 저놈이.
꺼디어. 어? 여기를 폭발시키도록 유도를 해야 해. 야야야.
킥! 마귀! 아직 더 온다.
우악! 저기요. 예. 그래서 응, 잘 가고. 기억할게. 너 빨리 터지고. 한 놈 일로 와봐. 어이. 일해라.
마귀!
오야. 오야. 이러지 마. 오.
여긴 나한테 맡겨. 얼른 가라고.
주니어 씨 고마워요. 잘 가.
주니어! 으아.
잘 가고. 오, 빡쳤어.
쿠파씨, 마귀씨랑 주니어씨가...
이 몸도 지금 그게 신경 쓰이지만 지금은 그 녀석들이 무사히 돌아올 거라 믿을 수밖에. 불굴의 쿠파 군단은 그렇게 간단히 당하지 않는다고. 이것 봐라. 부서진 배의 주포가 아직 쓸만해 보이지 않나. 이 녀석으로 우리를 피치성까지 날려보내는 거다. 자, 간다. 따라와. 끄덕. 3, 2, 1. 이히! 5. 으하하, 어떠냐. 이 몸이 말한 대로 피치성에 도착했지.
쿠파씨 정말 대단해요. 역시
얼굴이 무서운 만큼 실력도 무시무시하네요. 드디어 결전이에요. 오라버니의 나쁜 짓을 멈추고 피치공주님을 구하는 거예요. 쥐. 보자. 전설 부츠가 3개에다가 전설 금속 2개. 전설 부츠 하나 더 있고 쓰던 거. 전설 해머 3개, 4개. 오케이. 이대로 갑시다. 어? 아니, 문이 잠겨있는 건가?
세상에, 피치성의 열쇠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지? 어라? 피치성의 열쇠? 아! 피치성의 열쇠는 아직 못 찾았을지도 몰라요.
형! 어예. 호호.
루이지씨, 정말 멋져요. 좋은 타이밍이에요.
형, 피치성의 열쇠 말인데 못 찾았어. 피치성이 날아간 뒤로 사방팔방을 찾아 헤맸는데 결국 찾지 못했어. 분명 어딘가에 그때 사라진 피치성의 열쇠가 있을 텐데.
루이지 씨, 너무 기죽지 마세요. 루이지 씨는 한눈 팔지 않고 앞만 보며 필사적으로 열쇠를 찾아주셨잖아요. 아니, 너무 앞만 봤어. 너 너무 앞만 봤다고. 백미러 안 봐? 피치성의 열쇠를 획득했습니다. 드디어 찾은 피치성의 열쇠. 자, 최후의 결전이다.
으하하하, 이런 곳에 있었나. 괜히 걱정했네.
처음부터 거기 있었다고?
나는 근데 왜 그 고생을 한 거지?
루이지 씨 덕분에 지금까지 다양한 열쇠를 타이밍 좋게 얻을 수 있었잖아요. 이번에도 타이밍 좋게 열쇠를 가져와 주셨고요. 역시 루이지 씨는 대단해요.
뭐? 어? 아니, 뭐 그 정도까지는.
좋아, 그럼 바로 피치성으로 간다.
문이 열립니다.
두 번째 피치성이네.
내 몸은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